안녕하세요. 과학관티비입니다. 그림과 함께 들려주는 과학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바닷속의 귀여운 동물 상괭이입니다. 여러분은 상괭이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상괭이는 바로 우리나라의 토종 돌고래로 고래목 이빨고래아목 쇠돌고래과이며 물빛에 광택이 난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상괭이는 수심이 얕은 연안에 두세 마리씩 모여 살고 있으며 다른 돌고래와 다르게 상괭이는 등지느러미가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 색깔은 어릴 때 검은색을 띠며 성장하면서 점차 회색빛으로 변합니다. 돌고래는 평균 이 미터가 넘게 자라는 반면 상괭이는 일 점 오에서 일 점 구 미터까지 자라는 조금은 작은 돌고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괭이의 먹이로는 작은 어류부터 새우류, 오징어류 등이 있습니다. 사랑스럽고 귀여운 우리나라의 토종 돌고래 상괭이. 상괭이는 현재 멸종위기 취약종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가장 큰 원인으로는 불법어업, 그리고 어획 그물에 혼획되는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상괭이는 사람을 몹시 경계하며 피하지만 바닷속의 그물은 상괭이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위험한 지뢰와도 같습니다. 일정 시간마다 수면 위로 올라와 숨을 쉬어야 하지만 어획 그물에 한번 걸리게 되면 수면 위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상괭이에게 그물은 굉장히 위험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상괭이의 개체수가 현저히 줄어들게 되어 현재 멸종위기 취약종이 되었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상괭이를 해양보호생물로 지정하고 경남 고성을 상괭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했으나 상괭이를 보호해야 한다는 인식은 아직까지 부족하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작고 소중한 우리나라의 토종 돌고래 상괭이. 우리의 작은 관심과 노력이 더해진다면 상괭이를 멸종 위기로부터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그림과 함께 들려주는 과학 이야기 상괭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